구독과 좋아요 네 마음속에 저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삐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문구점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문구점에 다녀왔어요. 문구점에 신기한 것들이 나왔더라고요. 액체 재료랑 신기한 거 사왔습니다. 자, 일단 다 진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4개의 액체 재료와 신기한 것들을 사왔는데 일단은 전 이게 제일 신기하거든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쫀득 젤리몬이라는 건데 약간 여기 안에 클레이 같은 게 들어있대요. 그리고 쭉쭉 늘리는 맛으로 갖고 노는 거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가지고 놀고 싶어서 사봤어요. 커터칼로 잘라볼게요. 우와! 제가 상상하던 느낌이랑 좀 달라요. 미안해. 미안한데 재밌어요. 어떡하지? 이거 클레이 빼고 싶다. 빼서 만지고 싶은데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이걸로 액체 괴물을 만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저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감상 타임. 어머, 이게 자꾸 벗겨져요. 내가 너를 길쭉이로 만들어 보겠어. 이거 거치대 너무 높나요? 제가 거치대를 좀 낮출까 생각 중입니다. 혹시나 낮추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왠지 아무도 안 적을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이 뭐지? 짠! 네, 다음으로 왔습니다. 이거는 요구르트 삼형제 괴물인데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늘어난다네요. 이거 약간 치즈 젤리몬 같은 건가? 아닌데, 액체 괴물 같은데. 일단 세 개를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증. 이거 빼느라 좀 힘들었습니다. 안 빼지네요, 생각보다. 제일 잘 빠졌던 건 주황색이 제일 잘 빠졌다. 주황색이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투명하고. 주황, 주황. 제가 이 색깔 되게 좋아합니다. 이 색깔도 뭐 좋아하죠. 일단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뭔가 얘가 제일 좋아요. 왜 얘가 제일 좋지? 얘도 좋긴 한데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너무 우레게? 근데 얘는 약간 젤리감으로 섞여있는 느낌? 뭔가 좀 달라요. 근데 이렇게 하는 느낌이 뭔가 좀 싫어. 봐봐요. 뭔가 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어머, 어떻게 색깔이 섞였어요. 손에 묻은 게 섞였네. 근데 어떻게 이 액체가 손에 묻을 수가 있지? 좀 신기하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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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탱글하다. 탱글탱글? 탱글탱글이 아니라, 아, 퐁당퐁당. 이거 일단 넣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집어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다음인데요. 말랑말랑 미니 푸딩 젤리몬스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처음 본데 제가 젤리몬스터를 사고 싶었는데 투명색도 지금 산 상태거든요. 근데 아, 아이고야. 아파요. 아, 맞다. 제가 여러분한테 깜빡하고 말 안 한 말이 있는데 나와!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됐다, 됐다. 자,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늘색. 하늘색은 아니지만 파란색. 아, 어머. 오, 느낌이 되게 좋아요. 원래 좋은데. 오, 바다 같아. 색깔 예쁘죠? 하늘 색깔 덕후들 되게 예뻐 보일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예쁘죠, 여러분? 느낌도 아주 젤리젤리스럽고 통도 마음에 듭니다. 이거 딱, 아, 제가 옛날에 좋아하던 색깔은 보라색이, 뭔가 딱딱해요. 여러분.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봐봐요. 굳었어. 아, 헐, 너무, 막 끝에 막 뭐 있잖아요. 와, 양도 되게 적어. 마음에 안 든다. 하트는 무슨. <laughs> 자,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노란색인데 제가 노란색도 정말 좋아합니다. 오, 얘도 느낌 좋아요. 하늘색, 아니 파란색 색깔 느낌입니다. 정말 젤리젤리하고, 너 왜 여기 있니? 정말 좋습니다. 다시 넣을게요. 아, 넣을게요. 자, 다음. 보자. 자, 다음은 이거 빨간색인데 제가 빨간색도 좋아하죠. 오, 역시 얘도 느낌 좋습니다. 얘, 보라색만 안 좋은 거였네. 다른 애들은 다 좋네요. 예쁘고. 어머. 보자. 자, 이렇게 4개 리뷰했고요. 자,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투명색 젤리 몬스터인데, 오, 투명 사이다입니다. 오, 양이 꽉 차있습니다. 이게 왜 아까부터 약간 초점이 안 맞죠? 이거 다 안 빠지네. 아, 초점 안 맞아. 왜 이래? 됐다. 제가 이거 조금만 해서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손톱에 잘 끼는 것 같아. 이런 캔은 이래서 좀 불편해요. 아휴. 이렇게.
이렇게 조금 꺼냈는데 오, 촉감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까 그 작은 애들보단 별로지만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나름 여기에다가 soothing gel 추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어머! 얘들아, 너희 쓰러지면 어떡해. 다시 가자. 쓰러지지 마. 무서워. <laughs> 네, 이렇게 오늘 문방구 갔다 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